원추리 꽃인데요. 이것과 마주보는 이쪽 잎이 온전치 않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이 세 잎이 크고요. 하나, 둘, 셋. 이 세 개의 잎이 좁습니다. 잎에 맺힌 잎방울이 보석같이 아름다운데요. 요게 암술입니다. 이 암술이 제 구실을 못하고 여기 수술이 여섯 개 보이는데요. 이 수술도 제 구실을 못합니다. 따라서 원추리는 이렇게 엄연히 여섯 개의 수술과 하나의 암술이 있음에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꽃입니다. 이 꽃대는 이렇게 비스듬히 쓰러졌는데요. 오른쪽 단풍나무 그늘에 뿌리를 내린 원추리 중에서 꽃대가 가장 긴 것입니다. 일전에 재어보니까 내 겨드랑이까지 닿을 정도이므로 일 미터가 훨씬 넘습니다. 자, 이제 이 꽃대에서 꽃이 몇 개 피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. 앞으로 몇 개 더 피고 이 꽃대가 생명을 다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 것입니다. 요거, 이게 이런 꽃이 피었다가 진 흔적입니다. 이 꽃은 한번 설명을 했는데요. 이른 새벽에 피어서 밤 열 시 전에 잎을 이렇게 다물어 버립니다. 수술이 보이지 않게 잎을 다물어서 어설프게 꽈배기, 꽈배기처럼 모양을 꼬는데요. 범부채의 꽈배기 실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. 자, 이 꽃대가 여기서 Y자, 이렇게 Y자로 갈라져서 맨 처음 꽃을 피운 게 이겁니다. 하나, 두 번째 꽃, 요게 두 번째 꽃, 요쪽에 세 번째 꽃, 네 번째 꽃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. 지금 이 꽃 아홉, 지금 원추리가 이 꽃대에서 아홉 송이 꽃을 피우고 떨어뜨린 흔적, 이런 흔적이 남았고요. 이제 이 꽃은 오늘 밤이면 집니다. 그리고 이 꽃대에서 꽃망울이 하나, 둘, 셋, 넷, 아직 피지 않은 꽃망울이 넷 남았습니다. 따라서 이 원추리는, 이 원추리 꽃줄기는 아까 이미 진 게 아홉 개였고요. 요게 오늘 밤에 질 것까지 하면 열 개. 요게 내일, 내일 모레쯤 필 꽃, 그 다음에 필 꽃이 꽃망울이 네 개 남았습니다. 그래서 이 꽃은 모두 열네 송이 꽃을 피웠음에도 말한 바와 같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이렇게 모두 절로 떨어집니다. 이거 떨어지는 거는 꽃이 진 다음 날 거의 떨어진다고 보면 됩니다.